유라야놀자를 재밌게 보고 있다면 구독 구독 꾹꾹꾹 좋아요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세요. 친구들, 유라예요. 오늘은 유라가 정말 정말 좋아하는 마이린티비의 리니가 유라의 스튜디오를 찾아왔어요. 리나 안녕!
친구들 안녕! 키즈 크리에이터 마이린입니다.
오늘 리니랑 유라가 함께 가지고 놀 장난감을 소개시켜 줄게요. 바로바로 베이블레이드 갓 엔트리 세트와
레전드 스프리건 그리고 킬러 데스사이저예요.
리니는 이거 베이블레이드 한 적 있나요?
어, 친구들이랑 집에서 많이 가지고 놀았어요.
유라는 오늘 처음 도전해보는데요. 리니한테 제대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유라랑 놀자!
린이랑
그럼 엔트리 세트 뭐가 있는지 한번 꺼내보겠습니다. 두둥. 어, 도와줘요. 그렇죠.
아, 진짜 크다.
이 안에 박스가 하나 더 있습니다. 두둥. 그리고 어? 별거 없어 보이는데? 이 안에 팽이가 꽁꽁 숨겨져 있습니다. 한번 팽이를 열어보도록 할게요. 음? 이건 뭐지, 리나?
아, 이거는 그 런처 손잡이.
생각보다 근데 팽이가 크진 않은 것 같아요.
네.
어? 이렇게
근데 이거를 다 합칠 수 있어요.
조립을 시켜야 되나 보다.
네.
이, 이 네모난 조각들은 뭐야?
오. 이거는 여기 이 베이 스타디움에 이렇게 꽂을 때 여기다 꽂는 거예요.
아, 고정시키는 건가 봐요.
고정할 수 있도록.
그러면 고정도 시켜줘야 될 것 같고요. 이게 런처죠?
네.
이 런처를 합체시켜주세요.
네.
오! 아, 그렇게 잡아당기면 되는구나.
네.
그럼 하나씩 설명을 한번 해주실래요? 이게 뭐죠? <laughs>
네, 이거는 어떤 거냐면, 음, 디스크예요, 디스크. 이게 팽이의 중간 부분인데, 이렇게 위에 이게 레이어.
음,
레이어예요.
레이어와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두 개를 합체시켜주면은 배틀할 수 있게 되고요.
음,
마지막으로 맨 밑에 이게 드라이버인데, 이거는 팽이를 돌 수 있게 해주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다 이렇게 끼고 돌려주면은 합체!
음, 오! 그러네요. 레이어, 디스크, 드라이버를 합체하니까 팽이 모양이 되었어요.
오.
순식간에 팽이가 됐습니다. 근데 이걸 어디 런처에 꽂아서 돌려야 된다는 거죠?
네, 여기에 보면 이 튀어나온 부분을 여기다가 꽂고 돌린 다음에 이렇게 하면은 들어옵니다.
오! 돌아간다!
이게 스타디움에서 해야지 좀 더 이제 재미있게 배틀 할 수가 있어요.
오! 어, 여기는 조금 미끄럽고 평평하기 때문에 이따가 스타디움에서 한번 해볼게요.
네.
그럼 이거는 이것도 아까 런처라고 하지 않았나요?
네, 이거는 이 여기, 여기 옆에 튀어나온 부분 있잖아요. 여기에 이렇게 끼워서 됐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음, 오! 아, 손잡이를 조금 편하게 잡을 수 있도록 이렇게 하는 건가 봐요.
네.
그럼 유라도 한번 해볼게요.
네. 여기 이 쇠 부분을 네, 반대쪽으로 한 다음에
이 홈에 맞춰서 아, 이렇게 일단은 꽂아준 다음 잡아당기면 돼요. 당기면 돼요. 어잉!
이, 아, 이게 여기다 이걸 낀 다음에 이렇게 소리가 좀 나도록 한 다음에
아, 살짝, 살짝 돌려준 다음 잡아당겨 보겠습니다.
음!
오!
오! 돌아간다!
오! 멋지다, 멋지다!
돌아간다! 오!
와!
오! 이렇게 돌리는 거, 어머!
어, 엄청 세다, 엄청 세.
어, 엄청 세다. 리니가 가지고 있는 베이블레이드도 한번 소개시켜주세요.
네, 이거는 킬러 데스사이저입니다.
음.
그러면 여기 설명서 그리고 스티커 들어있고, 여기에는 이렇게 팽이 들어있고요.
음. 음. 여기도 이렇게 조립할 수 있게 팽이가 들어있네요.
야, 굉장히 멋지네요.
오, 이 레이어가 좀 디자인에 한몫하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이건 파란색이고, 그리고 킬러 베이블레이드는 데스사이저.
이거는 킬러 데스사이저. 이것도 이렇게 맞추고
디스크를 꽂아주기만 하면,
됐다. 이렇게.
우후.
와, 굉장히 멋져요.
네, 어, 블링 블링하기도 하고 뭔가 포스가 느껴지네요.
맞아요, 맞아요.
얘는 뭔가 진짜 강력한 기운이 느껴져요.
네.
원래 약간 베이블레이드마다 좀 그런 기술 차이가 있나요?
어, 베이블레이드마다 이제 타입이 있어요. 세 가지 타입이 있는데, 이제 어택, 그리고 디펜스, 스태미너.
응? 응? 응.
어택은 이제 공격을 주로 하는 거고요.
잘하는 거? 디펜스는 방어겠죠?
디펜스는 이제 방어를 잘하는, 그리고 스태미너는 오래 도는.
응? 이 좌회전 모드, 우회전 모드는 뭐지?
이게 팽이마다, 팽이마다 도는 방향이 달라요.
음.
이제 보통 초반에 나온 팽이들은 우회전이 많고, 이제 좌회전도 몇 개 있긴 한데, 이제 이 팽이는 좌회전, 우회전 다 할 수 있다.
우와. 오, 대박. 진짜. 척척 박사인데 뭔가 전문가 같아, 루나.
아이, 감사합니다.
<laughs> 네, 좋아요.
네, 스티커 다 붙였어요.
보여주세요, 한번. 스티커를 붙인 모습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와.
어때요? 어떤 팽이가 더 멋진가요? 이쪽?
저는, 저요, 저요.
이쪽? 데스사이저? 왜? 왜? 발키리도 멋있는데?
아, 멋있는 건 이쪽이죠.
그래요, 인정합니다. 멋있는 건 인정하지만 승부는 끝까지 해봐야지 안다는 거.
아, 네. 네.
좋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한번 이 레전드 스프리건을 오픈해주세요.
이, 레, 이 레전드 스프리건은 디펜스.
두둥. 디펜스! 음.
네, 여기도, 여기에는 런처가 들어있어요.
음, 런처가 같이 들어있네요?
런처. 오, 이거 가운데 황금색으로 굉장히 멋지네요.
봐봐요, 봐봐요. 헉, 오, 진짜?
와, 이렇게.
음. 이건 근데 왜 런처가 같이 들어있는 거지? 그, 아, 버전이 다른 거구나.
이게 런처가 들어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어요. 네.
이것도 그럼, 음?
그럼 이것도 바로
네, 합체를 시켜주세요.
하면은, 와, 이거는 뭔가 굉장히 단단해 보여요.
어, 그리고 뭔가 더 깊어 보여요. 크기가 약간 같은데? <laughs> 왜 달라 보이지?
그러니까, 아, 이게 이 레이어가 조금 더 큰 것 같아요.
달라 보였는데?
그래가지고 여기 꽉 차 있는 것 같아요.
음.
빈 공간이 없고.
음, 그럼 이 여기 안에 들어있던 런처를 이용해서 한번 돌려볼까요? 이건 뭐지?
네, 이거는 이 끝부분에 끼는 거.
이렇게 리니가 척척 알아서 해주니까 너무 좋네요.
하.
<laughs>
네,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넣어준 다음에
음, 넣어서. 어, 요거는 한번 해본 것 같아요. 유라도 럭키박스에서 제우스가 나올 때 한번 돌려봤었는데 이렇게 비슷하게 생긴 런처였어요. 자, 오!
오!
오! 으아! 오! 오!
오! 막 빙빙 돈다.
오! 아니, 그냥 가만두는 게 아니라 엄청 빨리 돈다.
맨 밑에 드라이버가 이제 종류에 따라서 성능이 굉장히 다양해요.
음.
그래서
정말 이렇게 모양이 조금씩 다른 것 같아요.
네, 다 달라요. 성능도 다 다르고
음. 그러니까 여기 그냥 엔트리 세트 바닥 그냥 동그랗고 아무것도 없는데 왔다 갔다 하는 게 보였어요.
네, 신기하죠.
어, 좋아요. 그럼 이번에는 갓발키리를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오!
오!
돌아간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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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빨라! 오!
신기하죠?
오, 너무 신기한데?
와.
우와, 굉음과 함께 돌아가고 있어요.
혼자서 네, 혼자서. 근데 이게 두 개가 같이 돌면은 막 부딪히면서 소리도 엄청나요.
헉! 완전 흥미진진한 게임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경기를 하는 룰을 알아야 될 것 같아요.
네, 첫 번째로 스핀 피니시가 있는데요. 이렇게 오래 돌면은 이기는 것입니다.
음, 마지막까지 오래 남는 음?
오래 돌아서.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over finish인데요.
베이블레이드.
상대를 여기 구멍 있잖아요.
음.
이 구멍으로 이제 몰아내가지고 이제 떨어뜨리면 이기는 겁니다.
먼저 이 스테디움 밖으로 나가는 사람이 지는 걸로.
네.
그리고 하나는 버, 버스트 피니시인가?
네, 버스트 피니시. 이게 블레이드 버스트가 이렇게 부서져요.
음.
돌면은. 그래서 막 부딪히다 보면은 팽이가 돌아가서 이제 부서지는 겁니다.
먼저 이렇게 해서 분해가 되는 블레이드가 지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대결 한번 펼쳐볼까요? 각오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리니의 각오는?
아, 저 오늘 열심히 해서 한번 유라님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유라는 오늘 첫 도전이지만 리니함께 제대로 배웠으니까 한번 잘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하나, 둘, 셋! 저는 킬러 데스사이저를 골랐습니다.
짠! 아, 킬러 데스사이저! 난 제우스인데 과연 이길 수 있을 것인가? 이게 운인가 실력인가요?
약간 운도 있고요. 이제 힘, 힘도 세야죠.
힘도, 힘하면 또 이 유라가 못지 않으니까. 그럼 제우스와 데스사이저의 대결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우! 우!
오, 간다, 간다!
아!
어, 그래, 때려, 때려, 때려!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버텨!
이거는 제가 어떻게 합니까?
버텨! 끝까지 버틴 사람이 이기는 거야!
아, 이거 근데 너무, 너무, 너무.
우와, 어, 어택이 장난 아니네. 와! <laughs> 와!
아, 이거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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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차라리 제우스가 이게 너무 좋아요, 제우스.
<laughs> 제우스가 역시 스태미너죠.
네.
제우스가 역시 오래 버티는 사람이 또 승자가 되기도 하네요.
네.
아니, 근데 어택을 하는 게 장난 아니었어요. 어택 당하는데
네, 맞아요. 막 팡팡팡팡 했는데 아무 소용없어요.
어, 어택만 열심히 하다가 이번 첫 번째 대결은 유라의 승리입니다.
<laughs>
이번에 그럼 두 번째 대결은 또 어떤 걸로 대결을 펼칠지 한번 골라보겠습니다. 누구라지? 제우스를 계속할까?
저는 골랐습니다.
골랐어요?
네.
아, 잘 골라야 되는데 여기서. 좋아요. 저도 골랐습니다. 하나, 둘, 셋, 짠!
저는 레전드 스프리건.
레전드 스프리건, 그리고 저는 갓 발키리를 골랐습니다. 이번에는 그럼 누구 어떤 기술과의 대결이죠?
저는 이게 밸런스래요.
밸런스.
네.
갓 발키리도 attacker인가?
어, 어택. 네.
어택. 간다.
갑니다.
하나, 둘, 셋! 셋! 오, 어머!
와!
우와! 이거 방금 너무 순, 너무 순식간에 over finish 돼가지고 우열을 가릴 수 없을 것 같아요.
같이 부서졌어요, 같이. 와. 버스트.
버스트. 맞아, 버스트가 돼가지고 우열을 가릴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네. 와.
이번 판은 그럼 무승부로 할까요?
네, 무승부로 하고.
무승부로 하고 다시 한번. 어디, 우와, 내 레이 어디 갔어?
와, 엄청 많다.
여기, 여기, 여기.
여기요.
제 정신이 막.
야, 진짜 멋졌다.
우와. 그죠?
네.
진짜.
이렇게 터지는 게 굉장히 멋져요.
아. 그러니까 둘이 실력이 막상막한가 봐요. 근데 진짜 베이블레이드 이 대결이 짜릿한 그게 있네요. 그런 갓 발키리와
레전드 스프리건.
대결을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다! 하나, 둘, 셋! 오! 오, 부딪혔다! 하나, 둘, 셋! 오! 부딪혔다! Over finish! 우와, 믿기지 않아! 오! 내가 리니를 이기다니 말도 안 돼! <laughs> 오늘 대결 해본 거 어땠어요, 리나?
아, 오늘 제가 지긴 했지만 그래도 유라 누나하고 베이블레이드 굉장히 재미있게 해서 정말 재미있었습니다. 오, 이제
유라도 오늘 진짜 처음 해봤는데 생각보다 엄청 흥미진진하고 혼자 하는 것보다 리니랑 함께 하니까 더욱더 재밌었던 것 같아요. 그럼 이제 벌써 헤어질 시간이 됐어요.
네, 아, 아쉽다.
너무 아쉬워요, 리나. 리나 다음에 또 놀러와주면 안 되겠니?
네, 다음에 와서 한번 또 베이블레이드 배틀 한번 해봅시다.
<laughs> 알겠습니다. 그때까지 또 실력을 엄청 키워두고 있겠습니다.
네.
그럼 이제 인사해볼까요?
네.
친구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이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구독, 구독, 꾹꾹꾹, 좋아요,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세요.